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다시 한번 차분하게 생각하며 신중하게 결정하고 행동하길 원하는 생각 채널입니다. 작년부터 올해까지도 전기차와 2차전지 관련 ETF들이 정말 엄청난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전기차와 2차전지 관련 테마 ETF들은 앞으로도 더 성장할 것이라는 의견과 이미 충분히 지나칠 정도로 과열이 되었기 때문에 힘들 것이라는 의견이 대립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 한 해 역시 전기차가 시장의 트렌드를 이끌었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시장에서 엄청난 관심을 받으면서 큰 성장을 한 가운데 관련 업종과 투자 상품들의 인기도 덩달아 올라갔습니다. 최근에는 각국의 탄소 중립 실현 목표와 함께 리비안의 나스닥 상장 등의 이슈가 생겨나면서 전기차 업종이 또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전기차 시장이 주목을 받자 전기차를 구성하는 배터리 가운데서도 특히 2차전지 업종들의 주가가 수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 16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지난 15일을 기준으로 대표적인 국내 2차전지 관련주인 삼성 SDI는 지난 1년간 주가가 55%가 올라갔고 에코프로비엠과 L&F는 주가가 각각 294%와 458%가 오르며 폭등을 했습니다. 심지어 1년이 아닌 작년을 기준으로 보면 정말 엄청나게 상승했었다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주가가 단기간에 크게 폭등해버렸기 때문에 지나치게 과열됐다라는 의견이 나오는 것 또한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전기차와 관련된 ETF들 역시도 투자자들의 자금이 몰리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타이거 2차전지 테마 ETF가 지난 1년간 수익률이 100%가 넘어가면서 가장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고요. 삼성자산운용의 코덱스 2차전지 산업 ETF 역시도 92%의 성과로 만만치 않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많이 부족해 보인다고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50%가 넘는 수익률은 정말 대단한 성과인데요. 역시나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운영하는 타이거 KRX 2차전지 K뉴딜 ETF 역시 좋은 성과를 투자자들에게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외 ETF인 LIT ETF인데요. LIT ETF 역시 꾸준히 전세계 투자자들에게 관심과 투자를 받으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국내 ETF 상품으로는 타이거 글로벌 리튬 앤 2차전지 솔렉티브 합성 ETF가 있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서 국내 상품으로 투자를 하셔도 좋고 해외 상품으로 투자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또다시 전기차 관련 주식들과 관련 ETF 투자 상품들의 주가가 급등한 것은 최근에 관련 호재들이 잇따라 나왔기 때문인데요. 대표적으로 테슬라는 이번 3분기 판매량이 24만 대를 넘어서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무려 72.9%가 증가했고요. 지난달 25일에는 미국 렌터카 업체 2위 회사인 허츠와 10만 대 계약 발표를 하면서 주가가 급격하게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도 허츠는 이와 함께 향후 회사의 차량을 모두 전기차로 전환할 계획을 갖고 있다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시장은 이제 다른 렌터카 업체들도 허츠와 같이 전기차로 전환하게 될 것이라고 전망을 하면서 전기차 시장에 큰 호재로 작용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10일에는 아마존과 포드가 투자한 전기차 업체인 리비안이 미국 나스닥 시장에 상장이 되면서 또다시 전기차 시장에 훈풍이 불었는데요. 리비안은 상장 첫날 주가가 공모가보다 29.1%가 오르면서 단숨에 시가총액 987억 달러를 달성했는데 하루 만에 제너럴 모터스 GM과 포드의 시가총액을 제쳤던 높은 수준의 성과였습니다. 또한 지난 12일에는 공모가보다 67%가 오른 129.95달러의 장을 마치기도 했는데요. 지금은 다소 하락장을 받으면서 큰 변동성을 보이고는 있지만 확실하게 떠오르는 전기차 이슈 종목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기존의 자동차 업체들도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GM은 전기차와 자율주행 분야에 투자를 해서 30종 이상의 전기차를 출시하면서도 2030년까지는 전기차 매출 비중을 전체 자동차 매출의 40에서 50%까지 끌어올리는 것이 목표라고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전기차와 관련된 분야에 긍정적인 전망을 하고 있는 전문가들은 기업들의 이런 움직임에 주목을 하면서 전기차 시장이 더욱 커질 수 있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는데요. 삼성증권의 연구원은 렌터카 업체인 허츠의 전기차 도입으로 인해서 소비자들의 전기차 경험 속도가 빨라질 거고, 테슬라와 리비안의 신공장 가동으로 인해서 2022년에는 미국의 전기차 비중이 급속도로 높아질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현재 미국이 정말 전기차 침투율이 굉장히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미국의 전기차 침투율이 높아진다는 것은 시장에 굉장한 호재로 작용하게 될 거라 생각이 되고요. IBK 투자증권연구원 역시 각국 정부의 친환경 정책 기조가 이어지고 있다는 점도 전기차 테마에 우호적이라고 말하면서 이제는 각국 정부의 친환경 정책 전환은 속도의 차이일 뿐 방향성의 차이가 아니다라고 밝히면서 전기차 시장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하고 있었습니다.
반면 현재의 주가들은 너무 지나치게 앞서간 과열이다라고 전망하고 있는 전문가들은 9월을 기준으로 해서 미국의 전기차 비중은 4.5%에 불과한데 이미 20%가 넘어간 중국이나 유럽에 비해서 아직 초기 단계에 불과한 상황에서 최근 상장한 리비안 역시 실적이 150여 대 판매가 전부라며 현재 시장이 지나치게 과열됐다고 우려를 표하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개별 기업에 대한 투자는 언제나 큰 리스크가 따라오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아주 안전하고 기분 좋게 편안히 투자할 수 있는 ETF라는 투자 상품이 있죠. 현재 제가 생각하고 있는 전기차나 2차전지와 관련해서 가장 관심도 많이 받고 있고 실제로 투자도 많이 되고 있으면서도 앞으로도 정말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되는 ETF 목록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작년부터 올해까지 모두가 기대 이상의 성과들을 내주면서 잘 흘러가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중국 시장에 투자하는 차이나 전기차 ETF하고 국내 시장에 투자하는 타이거 2차전지 테마 ETF가 서로 오가며 수익률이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 전기차와 2차전지와 관련해서 투자를 하고 싶으신 투자자분들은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현재 가장 관심이 집중이 되면서 세계 정상급 기업들을 보유하고 있고 큰 내수 시장까지 가지고 있는 중국 시장에게 투자를 하고 싶다고 한다면 차이나 전기차 ETF로 투자를 하시면 되고요. 만약 중국에게 100% 투자하는 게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중국의 리스크 부담도 줄이면서도 중국 기업 중에 좋은 기업만 골라서 50% 정도 투자가 되면서도 남은 50% 역시 글로벌 정상급 기업들에게 투자를 하면서 보다 안정적인 투자와 경쟁력을 가져가고 싶다고 한다면 해외의 LIT ETF, 국내 상품으로는 타이거 글로벌 리튬 앤 2차전지 솔렉티브 합성 ETF를 선택하셔서 투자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2차전지만큼은 국내 기업들의 경쟁력이 뒤처지지 않기 때문에 자신은 국내 기업을 믿고 투자를 해보고 싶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표에서 상위 3개의 ETF 중 1개를 선택해서 투자를 가져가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전기차와 그 다음에 올 자율주행 부분에 투자를 하고 싶다고 하신다면 해외의 DRIV ETF나 국내의 같은 상품인 타이거 글로벌 자율주행 앤 전기차 솔렉티브 ETF를 선택해서 투자를 가져가 보는 것 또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저는 아무리 ETF라고 하더라도 몰빵으로 투자를 하거나 거의 몰빵 수준의 집중 투자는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몇 가지 산업에 투자를 하면서 그 중에서 하나로 전기차와 2차전지와 관련해서 투자의 한 종목으로 적절한 비중으로 가져가기에는 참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ETF들이고요. 이 분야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한번 투자를 위한 신중한 고려를 해보는 것 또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미 투자를 하고 계신 투자자분들은 열심히 적립식으로 한 주 한 주 잘 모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분야에 대해서는 단기적으로는 과열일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투자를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전달해 봅니다. 정말로 자신이 단기적으로 과열이라고 생각이 된다면 잠시 차분하게 주가가 진정되며 빠지기를 기다려 볼 수도 있고요. 아무래도 가장 좋은 방법은 언제나 시장에는 참여하고 있는 게 좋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적절한 시기를 두고 들어가 있는 것이 좋고 꾸준히 적립식 투자를 이어나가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의견을 전달해 보고요. 아직도 갈 길은 멀었고 더 발전이 될 부분 역시 많이 남아있는 산업 분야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모쪼록 여러가지 정보들을 참고하셔서 계속해서 좋은 투자가 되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저 역시도 계속해서 좋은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고요. 남은 하루의 시간 역시 즐겁고 기분 좋은 시간으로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준비한 내용들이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심리적으로도 그리고 좋은 정보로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